얘는 조금 특이한 사례입니다. 안녕하세요, 꼬마신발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메인보드를 하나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 메인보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 모델이고요. 현재 이 메인보드는 전원을 인가하면 높은 암페어가 흐르는 상황, 쉽게 말하면 어딘가 쇼트가 난 상황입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전원을 넣게 되면 어, 열화상 카메라를 사용하던가 아니면 스프레이 등을 활용을 하면 어디서 발열이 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발열이 나는 부품을 떼어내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끝나는데, 얘는 조금 특이한 사례입니다. 어떤 경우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보시면 아시겠지만 침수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뒷면 쉴드캔까지 제거를 한 상태에서 점검을 해봤고요. 간단하게 이 차단에 쇼트가 있는지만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찍어보면 네, 이쪽은 괜찮은데, 자, 이 아래 여기가 일 차단 들어오는 곳이거든요. 짜잔. 자, 여기 지금 일 차 들어오는 쪽이 쇼트가 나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일 차죠. 자, 그러면 이 차에다가 바로 전원을 인가하면 임시방편으로 데이터를 뺄 수 있는 상태는 될 수도 있어요. 직접 인가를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일 차가 쇼트기 때문에 암페어가 많이 흐를 겁니다. 자, 사 점 이 볼트에 삼 암페어 직접 인가해 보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짠! 지금 보이시나요? 네, 전류값이 크게 떴죠. 영 점 일 암페어 정도가 올라왔어요. 자, 그러면 열화상 카메라에서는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볼게요. 온도가 올라오는 쪽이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자, 올렸습니다. 자, 현재 전류값은 올라가고 있는데 발열점이 없어요. 그죠? 그럼 이쪽 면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뒤집어서 자, 이쪽 편에 한번 전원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차로 들어간 겁니다. 배터리를 거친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쪽에 직접 전원을 넣은 거예요. 자, 들어갑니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자, 지금 보이시죠? 네, 여기가 현재 뭐 하는 데인지 보여드릴게요. 네, 현재 이 부분은 배터리가 연결되는 공간입니다. 배터리 연결 부위가 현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조금 더 가까이서 볼까요? 네, 대략 어떻게 된 거냐면 아마 쇼트가 나면서 어느 정도 발열이 생겼을 거예요.
네, 쇼트가 나면서 발열이 생겼는데 그 과정에서 계속 피씨비가 타들어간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약 한 영 점 삼 밀리미터, 영 점 사 밀리미터까지 파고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일 차 단에다가 직접 전원을 인가를 해볼게요. 자, 이제 이 부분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로 바꿔주고, 자, 이제 플러스를 저쪽에다 직접 넣어 볼 거예요. 자, 이 부분입니다. 자, 둘, 셋. 자, 암페어 보세요. 위에 암페어. 짠. 네, 영 점 칠, 영 점 팔 정도 나오죠. 네, 영 점 칠, 영 점 팔. 암페어 수는 비슷하죠. 그죠? 아까랑 비슷한데, 자, 발열은 어떻게 바뀌는지 보세요. 네, 지금 보이셨나요? 발열이 계속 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발열이 나는 곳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부분 제가 정확하게 이제 어디가 쇼트가 나고 있는지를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리 세척액으로 많이 쓰고 있는 티씨이가 있죠. 이 티씨이를 네, 이곳에다가 충분히 발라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전원을 넣어 보겠습니다. 둘, 셋. 보셨나요? 자, 싹 마르고 있죠. 다시 한번. 네, 지금 불 나는 거 보이시죠? 아까까지는 이런 불이 안 났는데 지금은 불이 나기 시작합니다. 네, 좀 쫄리네요. 자, 그럼 알코올도 될까? 네, 알코올은 안 해봤는데. 자, 알코올로 한번 해볼게요. 자, 알코올도 불이 붙으니까. 자, 지금 보이세요? 네, 이제 다시 안 나고 있어요. 조금만 더 부어볼까? 어, 이거 재밌다. <laughs> 자, 이렇게 발열이 나는 곳을 시각적으로 보려면 네, 이렇게 가연성, 네, 불연성이 아닌 액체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냐면, 자, 이런 핸드 그라인더를 사용을 해서 파고 들어가야 돼요. 아까 주의 깊게 보신 분은 보셨겠지만 이 배터리 단자 밑에서 불이 붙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쪽을 조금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이요. 네, 지금 보면 이렇게 계속 검은 가루가 나오는 건 그만큼 이쪽이 많이 탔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이런 경우는 조금 심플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불 붙은 곳만 해결하게 되면 어느 정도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을 가능성도 높아요. 근데 지금 여기 옆에 잘 보시면 약간 웨하스처럼 층 생긴 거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이세요?
자, 여기 우측에 보시면 약간 이렇게 나이테처럼 뭔가 이렇게 라인이 쭉쭉쭉쭉 가 있죠. 이게 뭐냐면 배선이 지금 현재 보이는 거고요. 이런 메인보드는 평균 칠 레이어에서 십일 레이어까지 내려갑니다. 어, 여러 개의 겹겹이 붙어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필수로 사용되는 배선이 끊어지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메인보드 보드 swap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곳은 전류가 흐르는 곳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좀 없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마음을 놓고 이렇게 구멍을 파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짜잔. 지금 보이시나요? 이제 옆으로 넘어갔죠. 자, 이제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을 조금 파볼게요. 자, 이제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침수된 부품을 복구할 때는 네, 이런 그라인더는 필수 공구라고 봐도 됩니다. 이제 한 번 더 인가해 볼게요. 자, 넣어보겠습니다. 오, 어, 이쪽 보시면 보이세요? 영 점 삼 암페어가 다 뜹니다. 지금 제대로 쇼트가 난 상황이에요. 그러면 어디가 또 크게 붙었다는 뜻이에요. 자, 조금만 더 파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솔로 계속 닦아내는 이유는 이 가루 안에 이 가루 안에 여러 금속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배선 갈린 가루가 있기 때문에 쇼트가 날 수 있어서 그런 거예요. 다시 한번. 오, 씨, 뭐 화려하네요. <laughs> 화려합니다. 자, 지금 보면 영 점 일팔로 올라갔어요. 그러면 잘못 판 거예요. <laughs> 분명히 좀 어디가 좀 더 손상이 됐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조금 더 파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되게 심각하군요. 저는 이렇게 겉에서 봤을 때 좀 쉽게 봤는데, 예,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만 더 파내러 가볼게요. 조금 더 파면 뚫릴 것 같은데. 자, 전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암페어를 봐주세요. 근데 아직도 어딘가 불이 나고 있습니다. 오. 자, 이제 뚫렸어요. 자, 이제 이쪽 편을 좀 갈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쪽 편.
자, 됐습니다. 다시 한번 알코올 조금 더 부어주고, 자, 이 메인보드도 이게 알코올을 넣어야 돼요. 술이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부어줘야 좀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전원을 인가하면 이렇게 타 들어가면서 네, 쇼트가 끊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오, 네, 오, 자, 지금 보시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면 이렇게 붙었다가 잠시 후에 증발이 끝나면 네, 영 점 영이까지 내려왔습니다. 영 점 영이까지. 네, 지금 이 알코올은 네, 전기가 통하는 상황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불이 막 붙는 거예요. 그쵸? 하지만 잠시 후엔 자, 쇼트가 나다가 다 마르면 네, 다 말랐죠. 영 점 영이로 떨어졌습니다. 오, 영 점 영이까지 내려왔습니다. 오, 이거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예요, 이거. 자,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음, 지금 여기 보면 이미 구멍이 났어요. 자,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뚫렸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메인보드를 뚫고 들어갔어요. 그만큼 많이 타들어갔다는 얘기예요. 네, 이제 남아있는 가루들을 좀 제거를 해주고요. 전원이 들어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피엠아이씨 바로 밑에 여기가 일 차 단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자, 영 점 영이 정도 나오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전원 스위치를 온 해보겠습니다. 암페어가 오르락내리막 하면은 이제 부팅 신호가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잘 봐주세요. 영 점 이구삼, 이육삼, 영삼이, 영 점 영, 영 점 삼칠, 영 점 삼육. 네, 지금 보면 네, 영 점 구, 영 점 팔 부팅이 되고 있죠. 네, 부팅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전자기기나 사람이나 술이 들어가야 돼요. <laughs> 알코올이 들어가니까 네, 확실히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화면까지 뜰 수 있을까요? 자, 화면을 한번 띄워볼게요. 자, 자, 이제 이렇게도 탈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린 건데, 이게 운이 좋으면 부팅까지 될 수도 있어요. 물론 부팅이 되면 예, 이대로 빼지 않습니다. 다시 여기 전원 쪽 관리를 다시 한 다음에 뺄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할게요. 자, 조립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류는 네, 흐르는 걸 확인했으니까 자, 그럼 전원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온.
어라, 왜 안 뜨죠? 잠깐만요. 자, 전원 온. 네, 삼성 로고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끌게요. 이제 발열 나기 시작할 겁니다. 네, 오, 벌써부터 좀 뜨거워지고 있어요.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복불복이 조금 있어요. 혹시라도 이렇게 파고 들어갔는데 정말 필수 부품이 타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실제로 배터리의 삼 점 팔 볼트가 다이렉트로 공급돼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안에 있는 시그널 중에서 허용할 수 있는 전력 범위가 낮은 부품으로 직접 전류가 가게 되면 더 고장이 나서 네, 아예 복구가 안 되는 사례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운이 좋았다고 봐야겠죠. 네, 이렇게 그라인더를 사용을 해서 고장난 곳을 갈아내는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뭐 사람으로 따지면 이렇게 나쁜 세포들을 갈아내는 역할을 했다라고 보는데, 스마트폰이 침수가 됐을 때 배터리 잔량이 많이 남아있으면 이런 현상이 나타날 확률도 매우 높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나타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스마트폰을 그냥 말리고 충전을 하게 되면 이런 현상들이 또 추가로 생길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가까운 서비스 센터나 아니면은 수리점에 방문하셔서 네, 별도의 세척을 반드시 받으시라고 권해드리고요. 데이터 백업도 필수적으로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